너는 누구에게 어떻게 변화를 일으키고 싶은가? 그렇다면 무엇부터 시작해야 하는가? 이십오 년 팔월 구일 토요일. 어제에 이어서 마케팅 관련 책을 읽고 있는데 내용은 이해가 되는 것 같은데 내 상황과 현실에 어떻게 적용해야 할지는 잘은 모르겠다. 확실한 거는 책을 한두 권 읽었다고 해서 무엇인가를 깨닫는다는 것을 기대한다면 욕심인 것 같다. 책이 던진 화두에 대해서 자기 스스로가 얼마나 깊게 오랫동안 자주 생각해 보는 것이 그나마 진짜로 알게 되는 것에 도움을 주는 것 같다. 역시나 배움의 방식은 모든 분야에서 비슷하다. 선생님에게서 한 번 배웠다고, 전문가의 영상을 한두 번 돌려봤다고, 책을 몇 권 읽어봤다고, 또 실천에도 옮겨봤다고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될 수는 없다. 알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핵심 질문을 나에게 던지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. 그 질문에 대한 나만의 대답을 찾아내고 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는 과정을 반복해야지만 알고 싶은 것에 대해 조금은 이해할 수 있게 된다. 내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대부분의 것들은 어쩌면 남들이 내게 그들의 정답을 얘기한 것들, 내 입으로 그들의 말을 되풀이해서 반복하고 있음을 기억해야 한다. 내가 던진 질문에 대한 정답은 오로지 나의 생각과 경험의 결과로만 찾을 수 있다. 너는 누구에게 어떻게 변화를 일으키고 싶은가? 그렇다면 무엇부터 시작해야 하는가?